My little tiger.
안녕, 타이거 친구들. 오늘은 핑크퐁 아기상어 썼다 지웠다 숫자로 숫자를 한번 배워볼게요. 배워보기 앞서 우리 손을 한번 풀어봐요. 점선을 따라 다양한 선을 그어보세요. 올리는 직선, 엄마 상어는 둥근 선, 할아버지 상어는 뾰족한 선, 윌리엄은 네모난 선을 그려줄게요. 다시 핑크퐁은 직선, 아빠 상어는 둥근 선, 할머니 상어는 뾰족한 선, 마지막으로 네모난 선. 각 물건의 모양을 말해보고 점선을 따라 그려보세요. 동그라미. 타이어가 동그라미죠? 네모, 선물 상자가 네모예요. 별, 별은 다섯 개의 각이 있어요. 세모난 모양의 샌드위치, 직사각형 모양의 편지봉투, 하트 모양의 나뭇잎. 일, 하나. 소리내어 따라 써보세요. 일, 일, 일. 하나, 하나, 하나. 케이크 속 숫자 일을 따라 써보세요. 일. 촛불이 숫자 일처럼 생겼어요. 와, 생일 축하해. 이, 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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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둘. 맛있는 사탕 두 개씩을 동그라미 해보세요. 똑같은 사탕이 두 개씩 있죠? 같은 사탕을 두 개씩 묶어 동그라미 해보세요. 삼, 셋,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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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셋, 셋. 금붕어가 세 마리 있는 어항에 동그라미 해보세요. 금붕어가 없네요. 영. 금붕어 한 마리, 금붕어 두 마리, 금붕어 세 마리. 동그라미. 아하. 사, 넷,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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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넷, 넷.
일부터 사까지 점을 이어 요트를 완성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핑크퐁과 올리가 타고 있는 요트를 완성했어요. 오, 다섯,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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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다섯, 다섯. 일부터 오까지 점을 이어 강아지 집을 그려보세요. 일, 하나, 이, 둘, 삼, 셋, 사, 넷, 오, 다섯. 멍멍 강아지가 좋아하네요. 육, 여섯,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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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여섯, 여섯. 무당벌레 무늬를 여섯 개 칠해보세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칠, 일곱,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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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곱, 일곱, 일곱. 꼬마 난쟁이의 수를 세어 빈칸에 써보세요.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여섯 명, 일곱 명. 총 일곱 명의 난쟁이에요. 팔, 여덟. 소리내어 따라 써봐요. 팔, 팔, 팔. 여덟, 여덟, 여덟. 문어 다리에 수를 세어 빈칸에 써보세요. 다리 한 개, 다리 두 개, 다리 세 개, 다리 네 개, 다리 다섯 개, 다리 여섯 개, 다리 일곱 개, 다리 여덟 개. 총 여덟 개의 다리가 있어요.
구, 아홉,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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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홉, 아홉, 아홉. 아이스크림 속 숫자 구를 따라 써보세요. 큰 구, 작은 구. 아이스크림이 꼭 숫자 구를 닮았어요. 십, 열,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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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열, 열. 일부터 십까지 순서대로 점을 이어 아기 상어의 얼굴을 완성해보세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아기상어 올리의 얼굴 완성! 친구들, 벌써 숫자 일부터 십까지 알아봤어요. 어때요? 어렵지 않죠? 간식의 수를 세어보고 알맞은 숫자를 찾아 연결해보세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숫자 사와 연결해주세요. 한 개, 두 개, 세 개. 숫자 삼과 연결해주세요. 케이크가 한 개, 숫자 일, 한 개, 두 개, 숫자 이와 연결해주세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숫자 오와 연결해주세요. 장난감의 수를 세어보고 알맞은 숫자를 찾아 연결해보세요. 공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숫자 십과 연결해주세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숫자 칠과 연결해주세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숫자 구와 연결해주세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숫자 팔과 연결해주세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숫자 육과 연결해주세요. 스마트폰에 숫자를 따라 쓰고 큰 소리로 읽어보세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영. 경찰서 번호는 일, 일, 이. 소방서 번호는 일, 일, 구. 친구들 전화번호는 뭐예요? 일부터 십까지 순서대로 따라가 보세요. 일, 일 다음엔 이, 이 다음에는 삼, 삼 다음엔 사, 사 다음엔 오, 오 다음에는 육, 육 다음은 칠, 칠 다음은 팔, 팔 다음은 구, 구 다음은 십. 올리가 핑크퐁을 만났어요. 타이거 친구들 오늘 재밌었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